오늘은 마중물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눠보고자 합니다. 오늘 읽은 본문은 오병이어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굉장히 잘 알고 있는 성경의 이야기죠. 예수님께서 물고기 2마리와 보리떡 5개로 5,000명을 먹이신 사건이에요. 작은 양이 불어나서 여러 명이 먹었다고 알고 있는 이 사건은 그저 놀라운 단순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 오병이어는 그냥 단순히 놀라운 이야기가 아니에요. 우리 신앙의 정수, 하나님 나라가 어떤 곳인지, 그 나라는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예수님의 공생애를 축약해 놓았다고 해도, 복음의 메시지를 축약해 놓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사건입니다. 복음서는 총 4개가 있어요. 뭐뭐가 있죠? 마태, 마가, 누가, 요한. 복음서는 총 4개가 있어요. 각각의 책들은 복음서 저자가 강조하고자 하는 이야기와 그리고 그 책을 읽는 대상, 즉 저자층이 누구냐에 따라서 조금씩 다른 내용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떤 이야기가 있는데 그 어떤 이야기가 마태와 누가에는 기록되어 있는데 마가에는 없는 경우가 있고, 또 마가와 마태에는 있지만 누가에는 없는 경우도 있어요. 어떤 책에는 있고 어떤 책에는 없다는 얘기예요. 사복음서가 모두가 똑같은 내용을 기록하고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 책은 그걸 기록하고 있는데 이 책은 그걸 기록하고 있지 않다거나, 아니면 같은 이야기를 조금씩 다르게 기록하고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사역하시고 잡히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 커다란 골격은 같지만 예수님의 사역에 대해서 세부적인 내용이나 예수님의 이적이 사복음서 모두에 동일하게 기록되어 있는 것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이적 사건, 이 큰 골격을 제외하고 예수님이 행하신 놀라운 사건 중에 4개의 복음서 저자가 모두가 기록하고 있는 유일한 이야기가 바로 오늘 읽은 오병이어 이야기예요. 오병이어 사건은 예수님의 이적 사건 중에 유일하게 복음서 4개에 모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저자의 의도나 독자층을 넘어서 반드시 기록하고 전승해야 하는 복음의 메시지인 것을 드러내고 있는 거예요.
오병이어 이야기는 이렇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하시며 이제 공생애 기간 동안 이제 떠돌아다니시면서 이제 하나님 나라를 전하실 때 예수님께서 이제 병든 사람을 고치시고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이제 지혜로운 말씀을 전하니까 이제 소문이 엄청나게 퍼졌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예수님께 모여들고 예수님을 따라다니기 시작합니다. 이곳저곳에서 사람들이 예수님한테 다 모여들어요. 이날도 예수님께서 언덕 같은 곳에서 제자들과 함께 앉아 말씀을 전하고 계셨습니다. 말씀을 이제 전하다 보니까 어느덧 식사 때가 되었겠죠. 근데 사람들에게 마땅한 음식이 없어 보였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한테 제자 중에 빌립한테 질문을 합니다. 식사 때가 됐는데 어떡하지? 사람이 굉장히 많은데 이 많은 사람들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 라고 제자한테 물어봅니다. 이때 빌립은 굉장히 현실적이고도 분석적인 대답을 합니다. 그냥 아, 그러게요. 아, 큰일 났네요. 이런 게 아니라 이 사람들을 모두 조금씩이라도 먹이려면 200데나리온 어치의 빵도 충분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아주 조금씩만 먹어도 그 빵을 다 사려면 정말 이 정도 돈이 필요한데 이 정도도 부족할 것 같아요 라고 하면서 금액을 제시하면서 정확하게 지금 이 상황에 대해서 분석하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때 한 어린아이가 이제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예수님의 제자 중 한 명이었던 안드레한테 갖다 주었던 모양이에요. 그때 안드레가 그것을 받아가지고 예수님한테 보여주면서 한 애가 이거를 주긴 줬는데 이거 가지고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라고 예수님한테 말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제자들한테 사람들을 다 앉히라고 말씀하신 후에 그 빵과 그 떡과 물고기를 축사하신 후에 사람들한테 어떻게? 원대로, 원하는 대로 주셨어요. 그곳에는 5,000명의 사람이 있다고 하는데, 5,000명의 사람이 있다고 하는데 이 이스라엘 유대인들이 약간 좀 기분 나쁜 게 숫자를 카운트할 때, 성경 당시에 사람을 카운트할 때 남자, 성인 남성만 카운트를 해요. 여성이나 아이는 사람을 카운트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5,000명이라고 할 때 남자, 성인 남성만 5,000명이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들과 여성들까지 포함하면 그것보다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이 있었던 거겠죠.
근데 그 많은 인원이 모두가 원대로 원대로 먹고 마음껏 먹고 배불리 먹은 후에 남은 음식을 모두 모아 보니까 12강주리가 남았다는 이야기가 바로 오병이어 이야기입니다. 누구한테는 굉장히 식상한 이야기일 거고 누구한테는 믿기 힘든 일일 거예요. 믿기 힘든 이야기일 거예요. 그리고 저한테는 이 오병이어 이야기는 굉장히 가슴 뜨거워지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도 이 이야기에 담긴 의미들을 알게 되면 믿기 힘들거나 식상한 이야기가 아니라 듣고 또 들어도 매번 심장이 뜨거워지는 이야기로 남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오병이어의 이야기를 들을 때 가장 먼저 궁금해하거나 머리에 떠올리는 질문이 있어요. 오병이어를 이야기를 들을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질문이 뭐예요? 뭐였어? 여태까지 쭉 오병이어 이야기 들으면서 어떻게 음식이 부풀었을까? 그렇지 않아? 우리 다 똑같은 생각한 거 아니에요? 저도 맨날 읽으면서 항상 그 생각을 했어요. 오병이어 이야기를 들으면서 어떻게 음식이 뻥튀기 됐을까? 어떻게 음식이 부풀어 났을까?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가 어떻게 부풀어 나서 그거를 어떻게 나누어줬을까? 그게 계속 커져가지고 계속 떼졌을까? 아니면 바구니에 있는데 그거를 꺼내도 꺼내도 계속 나왔을까? 궁금하지 않았어요? 우리는 그 생각을 다 해봤습니다. 우리가 궁금한 것은 그것인데, 우리는 너무나 그것이 궁금한데 어떻게 그 떡과 물고기가 부풀었는지 그게 너무 궁금한데 성경의 저자는 그것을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다. 어떻게 음식이 부풀어 났는지 사람들이 그것을 목격하고 막 음식이 막 부풀어 나오고 막 계속 꺼내도 꺼내도 막 계속 나오는 것을 보면서 어떤 리액션을 했는지 우린 너무 궁금한데 성경의 저자는 그것을 기록하고 있지 않아요. 우리가 가장 궁금한 지점을 성경의 저자는 왜 기록하지 않았을까요? 왜 기록하지 않았을까? 그것에 대해서 왜 기록하지 않았을까? 표현하기가 너무 어려워서? 이게 뭐라고 표현해야 되지? 말로 설명할 수가 없어서? 아니죠. 이유는 뭐예요? 중요하지 않아서. 중요하지 않아서예요. 그게 지금 이 이야기의 본질이 아니니까. 이 이야기에 있어서 중요한 게 아니니까.
성경이 우리한테 전하고 있는 사실은 5가지예요. 성경이 기록하고 있는 것은 5가지 팩트입니다. 1번, 첫 번째 뭐예요? 5,000명이 넘는 사람이 모여있다. 5,000명이 넘는 사람이 모여있다라는 사실을 우리한테 제공하고 있어. 두 번째, 제자들이 대답한다. 제자들이 대답해요. 이거만 이런 얼마너치의 떡이 필요합니다. 이게 있는데 이걸로 뭘 하겠습니까? 제자들의 대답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어린아이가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제자에게 건넸다. 네 번째, 예수님께서 축사하셨다. 그리고 다섯 번째, 12광주리가 남았다. 이 5가지 사실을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이 5가지 사실이 중요한 거니까. 우리가 집중하고 관심 가져야 할 것은 음식이 어떻게 부풀었을까, 어떻게 뻥튀기 됐을까 라는 것이 아니라 이 5가지 사실이에요. 5,000명이 넘는 사람, 제자들의 대답, 어린 아이가 건넨 음식, 예수님의 축사, 그리고 남은 12광주리의 음식. 많은 사람들이 모여있어요. 그것도 끼니 때가 된 배고픈 사람들이 5,000명이 넘는 굶주린 사람들이 모여있어요. 당시의 배고픔은 지금 우리들 배고픔과는 차원이 달라요. 끼니를 거르는 게 우리는 뭐 일부러 다이어트 하기 위해서 끼니를 굶거나 아니면은 뭐 그냥 일이 생겼을 때 끼니를 굶겠지만, 이 사람들에게, 성경 당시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끼니를 거르는 것이 정말 흔하게 있었던 일이었겠죠. 식사를 한다고 해도 당시의 식사라고는 여러 반찬이 있는 영양을 생각하는 그런 식사는 아니었어요. 지금 성경에 나오듯이 떡과 물고기 정도였어요. 근데 떡이 지금처럼 우리가 먹는, 우리 오늘 점심때도 나눠준 그런 맛있는 떡이 아니라 그냥 정말 그 바게트빵 같은, 그냥 아무 맛도 없고 뻑뻑하고 딱딱한 그런 떡. 그리고 물고기도 지금 여러분들이 지금 생각하는 굉장히 고등어구이 이런 거 아니라 그냥 소금에 절이고 말려놓은 그냥 짠. 그러니까 뻑뻑하고 딱딱한 떡 먹다가 목 맥히면 이 소금에 절이고 말려놓은 이 생선 이거 좀 먹는 거예요. 그런 식단이었어요.
영양을 생각해서 식사를 하는 것이 아닌 그저 배를 채우는 식의 식사를 하던 시절이었어요. 굶주림이 만연하던 시절에 식사를 하지 못했던 5,000명 넘는 무리의 인원들이 지금 모여 있어요. 이러한 상황에 전혀 다르게 행동하는 두 가지 부류의 사람이 있어요. 제자들과 그리고 이름 모를 한 아이. 제자들은 현실을 이야기해요. 얼마만큼의 떡이 필요한지, 지금 이 사람들을 먹이려면 얼마만큼의 돈이 필요한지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또 지금 갖고 있는 것에 대해서 얘기해요. 지금 우리가 갖고 있는 것이라고는 요것밖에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모두가 현실을 이야기하고 상황을 분석하고 절망에 빠질 때 자신이 갖고 있는 음식을 내어놓는 한 명이 있어요. 5,000명이든 10,000명이든 그것을 생각하기보다, 지금 얼마가 필요한지를 생각하기보다 식사 때가 됐으니까, 사람들이 밥 먹을 때가 됐으니까 지금 내가 가진 음식을 내어놓는 한 명이 있어요. 그 한 명이 누구예요? 바로 어린아이예요. 그리고 한 아이가 내어놓은 그 음식에 예수님께서 축사하시니까 모두가 배불리 먹습니다. 그리고 진짜 기적이 일어나요. 이 먹은 것까지가 기적이 아니에요. 진짜 기적은 바로 요거예요. 굶주린 5,000명이 넘는 무리의 사람들이 음식을 나누어 먹었는데 그 음식이 어때요? 남아요. 음식이 남아요. 굶주린 사람들, 5,000명이 넘는 굶주린 사람들, 그 배고프고 어려웠던 시절에 굶주린 5,000명의 무리가 있는데 음식을 먹고 12강주리가 남아요. 아무리 많은 떡이 있어도, 아무리 많은 음식이 있어도 5,000명의 굶주린 무리의 배를 채우기는 힘들 것 같다고 생각했던 것과는 다르게 음식이 남았어요. 부족해서 다투고 싸우고 더 가지려고 경쟁하는 것이 아니라 음식이 남아 돌았어요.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음식이 너무 많아서 그랬나 보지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음식이 엄청 많았나 보지, 정말 많았나 보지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 음식이 많았다고 해서 음식이 남을까요?
그 배고프던 시절에, 그 어렵던 시절에 음식이 많다고 해서 음식이 남을까요? 결코 남지 않죠. 5,000명의 사람들을 종합운동장에다 모아놓고 앞에다가 현찰 1억을 놔둔 다음에 여러분들 필요한 만큼 가져가세요 하면 그 1억이 남을까? 절대 안 남지. 근데 지금 예수님의 이적 사건에선 음식이 남습니다. 성경의 저자가 음식이 부풀어난 과정보다 12광주리가 남았다는 사실을 기록하고 있는 이유는 바로 이게 진정 기적이고 이게 진정 예수님의 능력이고 이게 진정 복음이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오병이어를 들으면서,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한 가지 합리적인 의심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해볼 필요가 있는 게 아니라 해볼 수도 있어요. 안 해도 되고 해볼 수도 있어요. 그냥 한 아이에게 음식이 있었어요. 어린아이에게. 5,000명이라고 하는 카운트에도 들어가지 못하는 그 시대의 가장 약한 사람 중 한 명에게 음식이 있었어요. 사람 취급도 못 받던 한 아이에게 음식이 있었어요. 그럼 어른한테는 음식이 없었을까? 아이한테만 음식이 있었을까요? 제자들에게는 음식이 없었을까요? 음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그 어린아이 한 명뿐이었을까요? 의심해 볼 수 있어. 근데 정답은 몰라. 왜냐? 성경에 안 나와 있으니까. 그냥 의심을 해볼 뿐이에요. 하지만 분명한 것은 사람들이 흔히 리더라고 생각하고 중요하다 생각하고 능력 있다고 생각했던 남자들, 성인 남성 5,000명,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들은 현실을 분석하고 절망에 빠져 있었어요. 세상 사람들이 리더할 만한 자격이 있다고 생각했던 성인 남성 5,000명과 예수님의 제자는 절망에 빠져 있었어요. 얼마가 필요하다, 지금 우리한테 이것밖에 없다 라고 얘기하고 있었어요. 불가능하다, 무리다, 할 수 없다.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반면에 인격적 대우도 받지 못하고 아무런 쓸모도 없다고 생각했던 한 어린 아이가 예수님에게 자신의 가진 음식을 내어놓습니다. 그리고 그 아이의 음식이 한 아이의 헌신이, 한 아이의 그 순수함이, 한 아이의 그 무모함이 예수님을 만나자 놀라운 이야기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오늘 제목 마중물이라고 정했어요. 마중물, 요즘 친구들은 잘 모를 수도 있어요. 나도 써보지는 않았지만 옛날에 이제 민속촌 같은 데 가거나 이제 근현대사 박물관 같은 데 가면 이렇게 수동 펌프로 물을 끌어올리는 그거 다들 한번 보셨죠? 네, 수동 펌프로 이렇게 물을 끌어올려요. 이거 펌프질을 해서 그 지하수로 이제 물을 끌어올리는 겁니다. 원리가 주사바늘로 이렇게 딱 뽑고 이렇게 피 뽑을 때 이렇게 당기면 물을 당겨서 피가 뽑혀 올려듯이 같은 원리예요. 펌프질을 해서 물을 끌어올리는 겁니다. 근데 그 수동 펌프에는 항상 조그만 바가지에 물이 담겨 있어요. 피스톤 운동을 해서 물을 끌어올리려면, 근데 끌어올리려면 압력이 필요한데 진공 상태가 필요한데 그 마중물을 그 수동 펌프에다가 부어야지 피스톤의 이제 구멍들을 그 물이 막아줘서 진공 상태가 돼서 더 물이 잘 끌어올려지는 거예요. 그 물을 마중물이라고 해요. 지하에 아무리 물이 많다고 할지라도, 그 마중물을 넣지 않으면 물을 끌어올릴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생각해요. 나한테는 많은 물이 없는데 내가 수동 펌프도 돼야 되고 많은 물도 돼야 되고 나는 그런 능력과 나는 그런 것을 가지지 않았으니까 나는 리더할 자격이 없어. 나는 세상을 변화시킬 자격이 없어. 나는 사람들한테 영향을 미칠 자격이 없어. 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여러분들, 오늘 성경에 나와 있는 사람들 보세요. 제자들이 있고 어린아이가 있습니다. 5,000명의 성인 남성들이 있어요. 누가 리더예요? 누가 진정 예수님의 제자인가요? 누가 참된 신앙인인가요? 누가 마중물 같은 사람인가요? 여러분 중에 누구는 나는 리더가 될 자격이 없어 라고 생각할 수 있고, 교회에서뿐만 아니라 어느 공동체에서든 나는 누군가를 이끌 만한 능력과 영향력이 없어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근데 왜 그렇게 생각하세요? 여러분들 그렇게 생각하시는 이유가 뭐예요?
똑똑하지 않아서, 카리스마가 없어서, 달란트가 없어서예요. 하지만 성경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좋은 리더란 현실을 분석하고 판단하고 지금 필요한 것을 계산하는 능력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다. 그건 뭐예요? 예수님을 의지하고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행할 수 있는 사람. 작지만 예수님을 의지하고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하는 사람. 그 사람이 정말 마중물 같은 사람이고 정말 훌륭한 리더인 것을 성경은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나는 마중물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펌프질을 하고 지하수에서 물이 끌어올려지는 것은 예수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예수님께 맡기는 사람. 나는 이것밖에 못해. 난 이것밖에 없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고 이거라도 하는 사람, 이거라도 하는 사람, 그 사람이 진정 리더인 것입니다. 그런 사람의 헌신이, 그런 사람의 무모함이 세상을 바꾸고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것입니다. 예배가 끝나고 우리는 이제 리더 투표를 하게 될 거예요. 저는 이 투표가 인기 투표가 아니라 하나님의 선택하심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시대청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내가 가진 것은 없지만 이거라도 하는 사람, 내가 가진 것을 행하는 사람, 마중물과 같은 좋은 리더가 우리 안에 세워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